요티야, 알았어, 일로 와. 미안해, 미안해. 일로 와. 야, 이거 이쁘다, 우리 요티. 과연. 이게 누구야? 누구지? 누구야? 누구야, 요티야? 친구 왔네. 친구 왔네. 요티 남자친구야. 요티 남자친구 왔지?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응? 요티야. 저 친구 누구지? 누구야? 아이고, <laughs> 꼬물이가 둘이나 됐네. 친구한테 장난감 한번 줘볼까? 기티야, 이거 뭐야? 일로 와봐. 앉아. 밑에 앉아. 일로 와. 아니, 거기 말고. 일로 와. 기티 일로 와. 내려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간식. 앉아. 여기 코. 여기 코. 오, 간식도 받았네. 여기 코. 간식 줄까? 간식 먹어, 요티. 먹어. 간식 안 먹어? 근데 웬일이야, 간식을 안 먹고. <clears throat> 친구 한번 만나볼래? <clears throat> 간식 먹어. 먹어. 어이구, <laughs> 너가 간식을 안 먹어, 웬일로? 간식 먹어. 친구 줄까? 요티 먹어. 안 먹어? 야, 너 웬일이냐? 간식을 안 먹고? 그럼 친구 한번 만나보자. 물면 안 돼. 일로 와, 요티. 만나봐. 물면 안 돼. 한번 만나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괜찮아, 친구야. 일로 와, 요티. 장난감 갖고 놀아볼까? 장난감. 일로 와, 요티. 일로 와. 친구야, 친구. 물면 안 돼. 친구, 친구. 요티야, 장난감. 요티 장난감 여기 있네. 요티 장난감 여기 있네. 요티 삑삑이 어디 갔어? 꼬마지, 꼬마. 꼬마야, 꼬마. <laughs> 요티 일로 와. 조그만한 놈 있지. <laughs> 귀여워. 친구 왔네.
<laughs> 다행히 안 문다. 어, 안 돼, 요티. 물지 마. 친구야, 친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도망갔어. <laughs> 스키드. 원래 요티가 공원 나가서 모르는 강아지들이 근처에 와서 막 핥으려 그러면은 물거든요, 으르렁거리고. 그래서 걱정돼가지고 케이지에 넣어놨는데, 어, 되게 잘 노네. 마음에 들었니, 요티야? 요티 남자친구야. 근데 이 아이 덕분에 요티, 요티가 자율배식을 했거든요. 밥통에 밥을 다 빼놨습니다. <laughs> 야, 요티는 왜 꼼짝도 못하냐? 응? 왜 꼼짝도 못해? 둘이 사이좋게 놀아. 싸우지 말고. 알았지? 사이좋게 놀아. 음, 귀여워. 요티야, 마음에 들어? 너 남자친구야. 다행이다, 안 싸워서. 요티가 잘 데리고 다녀야 돼. 너가 리드해, 누나니까. 알았지? <laughs> 요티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요티? 근데 요티 남자친구야. 알았지? 요티야, 남자친구야, 요티 친구. 가봐. 친구랑 놀러 가. 일로 와봐, 요티 일로 와봐. 으쌰, 친구랑 놀러 가봐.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꼬물이들. 아이고, 쟤 이제 벌써 적응 다 했네. 한 이, 삼 일 동안 조용할 줄 알았더만 적응 바로 했네. 잘했다. 음, 귀여워. 요티 친구 마음에 들어? 요티 남친 마음에 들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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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켰어, 얼굴. <laughs> 아이고, 어, 얘, 얘 올라오면 안 되는데? 아이고, 너, 넌 올라오면 안 돼, 다쳐. 너는 쬐깐해서 아직 올라오면 안 돼.
서로 마음에 드나 보다. <laughs> 떨어졌어. 아이고 아이고. 요티야. <clears throat> 요티야, 마음에 들어? 아이고 이쁘다 리오티. 잘 데리고 놀아 이제. 얘는 안 돼. 나 소파를 치워야겠다. 다치겠다. 귀티야. 귀티, 요티. 헷갈리지 너네. 이렇게 한 아이가 더 늘었습니다. 요티랑 귀티 이쁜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릴 테니까 많이 구경 오십시오. <laughs> 저는 애들 이제 이것저것 많이 들고 와서 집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이 지금 너무 <laughs> 개판이 이거 전동에, 어, 이거 담배가 보였네. 담배 삐처리. 전동에다가 막 너무 집이 난장판이 돼서 정리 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